오늘 할 이야기는 지금 세계 곳곳에 킬러 로봇이 돌아다닌다는 음모론이야.
이럴 줄 알았어.
킬러? 사람을 죽이는 로봇?
분명히 안 좋게 사용하는 게 있다고.
이럴 줄 알았어.
한번 봐봐.
사망한 이란 과학자는 땡땡땡땡 기관총 공격으로 숨졌다고 뉴욕타임즈가 보도했다. 19일 NYT의 전날 보도에 따르면 모센 파크리자데가 2020년 11월 27일 숨진 것과 관련 암살자는 땡땡땡땡 기관총이었다.
여기서 땡땡땡이 뭘까? 뜯으면 나오거든.
오! 원격 AI. 약간 터미네이터 같은 건가? 터미네이터? 터미네이터 같은 로봇이 기관총을 갖고 이렇게 뛰어온 건가?
티천.
얼마나 무서웠을까. 얘가 나를 쫓아오는 게 로봇인 걸 알았을 때.
아무 감정도 없는. 그냥 목표물이 설정된 게 나를 쫓아오는 거잖아요.
아니, 근데 이거는
범인을 잡았어, 그래서?
못 잡았어.
그러니까 범인을 못 잡았으니까 사실은 이제 뭐 이란 과학자라고 하니까 거기에 뭐 우리하고 좀 친숙한 CIA가 죽여놓고 완전 범죄가 되니까 AI라고 누명을 씌운 거 아니야?
뭐 실제로 그런 주장이 있긴 해. 이 사건은 근데 공식적으로는 아직 미제거든.
그러니까 유추해 보는 거구나.
근데 내가 아까 전에 오늘 주제가 뭐라 그랬지? 전 세계 곳곳에 비밀리에 킬러 로봇이 돌아다닌다.
그렇지.
그 증거로 이 파크리자데라는 이란 과학자를 암살한 건 킬러 AI다라는 거거든. 그리고 이 킬러 AI 뒤엔 어마어마한 흑막이 있다는 음모론까지 내가 오늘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
아하.
아, 박사님, 우리 김지윤 박사님이
오!
어머, 안녕하세요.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우리 프로그램이 드디어 품격이 생기네.
정말 이제 완성이 됐네요.
품격이 생겨. 네.
네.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아.
야.
좀 전에 태규가 했던 얘기를 좀 뒷받침하실 수 있는 중요한 사건이 진짜 이게 있었던 일이에요?
네.
어떤 거요?
그럼요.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었죠. 지금 사망한 그 파크리자데 그 박사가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아는 사람들한테는 상당히 중요하고 유명한 사람인데
근데 사이에서는 엄청난.
2020년 11월 27일 오후 2시경에 이란의 과학자 파크리자데는 아내와 함께 차로 이동 중이었어요. 두 사람이 탄 차량에 앞뒤로 경호 차량이 한 대씩 따라 붙었어.
아니 근데 그 정도로 경호를 했다는 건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라는 얘기 아니에요?
굉장히 중요하기도 하지만 그만큼 위협을 받고 있었다는 얘기도 되는 거죠.
아, 그렇죠.
네, 그러니까 주변 인물들이 사실은 자꾸 암살이 됐어요. 이 사람 뭐 후배라든지 제자라든지 이란에서도 이렇게 보호를 하는 사람이니까 이제 첩보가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위험하댄다. 최근에 심상치 않다. 움직이지 마라 라고 했는데 원래 이 사람이 그렇게 경호받고 이런 걸 안 좋아했어요.
아.
그리고 직접 자기 차를 손수 운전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 고집센 과학자의 신변을 보호하기 위해서 거의 뭐 첩보 영화를 방불케 하는 경호 작전이 펼쳐졌거든. 한번 봐봐. 이 차가 그 과학자가 탄 차야.
응?
그리고 앞뒤로
경호차가.
경호를 하고 있다고 그랬지.
응?
테헤란에서 이 압사드로 가려고 하면은 여기서 유턴을 해야 돼.
응. 음.
근데 바로 여기에 승용차가 한 대 서 있었어.
아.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차량 주변을 쫙 훑었는데 운전석은 텅 비어있고 타이어도 하나 빠져있고 뭔가 그냥 버려진 차로 보였대.
못 쓰는 채로.
어.
그렇게 생각하고 이 지점에서 속도를 줄이면서 유턴을 하는 순간 승용차 안에서 이런 소리가 들렸어. 찰칵.
이거야?
셔터 소리. 파크 리자데와 그의 아내 사진은 수천 킬로미터 밖에 있는 오퍼레이터한테 전송이 됐어. 그리고 이는 곧 은밀한 작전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였던 거지.
어.
와.
이런 사실을 까맣게 몰랐던 파크 리자데는 차를 몰아서 이쪽 지점으로 가고 있었어.
응. 응.
근데 이 부근에 이르자 경호 차량 한 대가 속도를 올려서 앞으로 달려나가. 도착 지점을 앞두고 혹시 위험한 게 있진 않을까 하고 먼저 정찰을
아, 먼저.
미리, 미리.
하러 갔던 거야.
정찰, 정찰.
그리고 또 마침 여기가 과속 금지 구간이거든. 파크 리자데가 서서히 차량 속도를 줄이려던 그때
어?
엄청난 굉음이 울리더니 빗발치듯이 날아오는 게 있어. 총알이.
어.
처음 몇 발은 차량을 관통해서 차 안에 있던 파크 리자데의 어깨에 명중을 해.
어.
문을 열고 차량 밖으로 나와.
아.
근데 다시 파크 리자데가 쓰러졌어.
어.
총알이 이 차문을 열고 나온 그를 따라가서 척추에 정확하게 명중했던 거야. 놀랍게도 이 모든 일이 단 1분, 1분 안에 벌어진 거야.
이게 CCTV 같은 건 없었나?
있었죠.
네.
고장났어.
하필.
하필.
아.
그리고 그때 딱 마을 주민들이 얘기하기를 전기가 나갔다라는 얘기도 있고.
아, 이 인근 마을 사람들이요?
그런데 더 이상하고 소름 끼치는 일이 따로 있어. 이란 정부의 발표를 한번 들어봐.
و به حتی می‌دونین که 25 سانتی متری شهید فخری‌زاده خانم شهید فخری‌زاده نشسته بوده، یه تیر به او نخورد، تیر دقیقاً به اون تیرم روی اون سیستم هوشمندی که دوربین هوشمندی که با تیربار همراه بوده روی شهید فخری‌زاده زوم بوده. چهره او الان که می‌دونید که غیر از پردازش تصویر هوش مصنوعی هم که وجود اومده به کار می‌گیرن. الان دقیقاً روی شهید فخری‌زاده زوم بوده، حتی رو هیچ محافظی نبود.
그러니까 모든 총알이 뭔가 이렇게 팔로잉을 하듯 아버지한테만 갔다는 거잖아.
와. 그치, 너무 신기하잖아. 그렇다면 궁금하잖아. 이 기관총 AI는 어디에 숨어 있었을까?
뭐
저기 있었겠지, 지금 차가 한 대 있는.
딱 봐도 저기
형, 이걸 내려놨다 올리.
나라면 묻지 않고 그냥 설명할 것 같아.
누가 봐도 눈에 띄게 해놨어요.
근데 사실은 저 사건이 있고 나서 트럭은 폭파했어요.
아,
현장에서요?
네. 폭파가 됐는데 원래 계획은 이게 산산조각이 날 걸로 계획을 했었던 것 같은데 폭파가 되면서 이게 막 날아간 거예요. 그래서 네, 봤더니 거기 총이 있었던 거야.
파편들이.
실현이 가능하고요. 지금도 폭넓게 쓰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은 모르지만 심지어 국내에도 일정 부분 있습니다.
아, 정말?
왜 많은 사람들이 모르지?
이번 이 암살에서도 쓰였던 기능 중에 하나가 안면 인식인데 그 뜩뜩뜩뜩 따라가는 것을 총구랑 연동을 해서 총구가 그걸 따라가는 겁니다. 그것도 어떻게 보면 인공지능이죠. 기계가 알아서 인공지능으로 파크리자데가 맞다, 99% 확실하다. 자기가 결정을 했고 그걸 쫓고 있었을 겁니다.
자기가 다 인식해서 한 거네.
그러니까 충분히 가능하다는
가능하다는 의견을 주신 거예요, 저거는.
가능하다.
한 가지 이해가 안 되는 게 있어요, 근데. 제 핸드폰도 Face ID. 가끔가다 인식 안 될 때 있거든요. 제가 안경이 좀 이제 심한 안경을 썼었어요.
전 술 진짜 많이 먹은 다음 날 안 열리더라고요, 핸드폰이.
나는 아침에 꼭 안 열려. 아침에 꼭 안 열려.
하면은 되더라도 delay라고 해야 되나? 그게 있잖아요.
그지? 뭐 이렇게 칙 해서 찰칵 열리니까.
맞아.
근데 그 사이에 도망치면 그럼 끝 아니에요? 그걸 어떻게 다 계속해서 이렇게 쫓아가고
이 부분이 나도 굉장히 궁금해서 물어봤거든. 같이 한번 봐봐.
여러분들 블루투스 하다 보면 delay 있죠. 고프로 같은 액션 카메라를 이렇게 쓱 하고 제 휴대폰이랑 연결해서 이렇게 보다 보면 느리게 오죠. 똑같아요.
위성으로 보시다 보면 그 lag time이 걸리는데 그거를 인공지능이 보정해 준 거예요. 1.6초 뒤에는 저기가 있을 거야.
와.
그러니까 인공지능이 그냥 파크리자데의 얼굴만 파악하고 부인은 타겟이 아니다, 이 정도가 아니라 그 lag time에 차가 어디가 있을지, 그리고 대상, 사격해야 되는 대상이 어느 위치에 있을지를 계산해 준 거예요.
아.
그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사실.
너무 무섭다. 너무 무섭다.
근데 어쨌든 저 차랑 총이랑 갖다가 또 설치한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를 좀 알아봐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더군다나 이 사망하신 분이 엄청난 과학자라면서요.
그렇죠.
그러니까 더 궁금해지는 거죠. 왜? 그리고 누가? 국민장 같은 느낌으로 치러졌군요.
거의 그런데?
거의. 아, 범인을 잡아라 버렸네. 어? 아.
왜죠? 왜 이스라엘?
그러니까 파크리자데가 사망하기 2년 전에 이란 수도 한가운데 있는 비밀 창고가 습격을 당해.
Tens of thousands of top secret Iranian nuclear weapons files stolen by Mossad agents.
그리고 얼마 후에 이스라엘 총리가 기자회견을 하거든.
대놓고.
תשמע את הדברים.
네타냐후.
וגם תבין את הדברים. Iran lied. Israel obtained half a ton of the material inside these vaults. 55,000 pages. Another 55,000 files on 183 CDs.
잘 들어봐봐. 여기 우리가 아는 사람의 이름이 나와.
아, 그래?
This is how Dr. Mohsen Fakhrizadeh, head of Project Amad, put it. Remember that name, Fakhrizadeh. Many of Sepahan's key personnel worked under Fakhrizadeh on Project Amad.
핵개발.
아마드 프로젝트라고 이란이 핵개발을 1989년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이스라엘 입장에선 이란이 핵무기를 가지는 것만큼 무서운 게 없죠. 그리고 그거를 이끌고 있는 총책임자가 바로 파크리자데.
파크리자데처럼 이스라엘한테 암살당한 과학자가 그리고 또 정보요원들이 무려 60명이 넘어.
그리고 그런 사건들이 벌어질 때마다 늘 이들이 범인으로 지목을 받아왔어. 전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첩보기관으로 불리는 이스라엘의 모사드.
이스라엘의 이제 정보기관이 한 3개가 있어요, 원래는. 그래서 아만이라고 해서 이제 군사정보, 군대에 있는 게 있고, 그다음에 신베트, 이거는 이제 국내 방첩.
아만.
그리고 이제 모사드는 이제 해외 첩보 활동을 하는. 그래서 미국의 CIA 같은 경우 아니면 영국의 뭐 MI6 이런 게 이제 모사드 같은 거죠. 근데 그 정보력이 어마어마하다라고 이야기들을 많이 해요. 워낙에 이제 또 유대인들이 유대인 디아스포라라고 해갖고 많이들 흩어져 살잖아요.
흩어져 있죠.
그러니까 돈들도 많이 번 사람들이 많고 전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첩보기관 대바라 그러면 top 10 안에 이제 들어가는.
그래서 사실 이 파크리자데 사건도 모사드 스파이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자기 요원들이 다치지 않는 가장 안전한 방법을 택했다는 거지.
그럼 되게 유력해지네.
아까 창고를 털었다고 막 희희낙낙 그때 죽였어도 되잖아요. 이 정도가 되는 거면.
그 비밀 창고를 털 수 있는 정도면 그때 사실 암살을 했어도 되는 거.
그러니까 그때 비밀 창고 털면서 야 가는 길에 들리자 이래서 해결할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사실 그거는 우리가 진짜 잘 아는 그 사람하고 관련이 있어.
2007년 이후에 굉장히 많은 핵 물리학자 과학자들이 암살당했어요. 2010년, 2011년, 2012년 그리고 나서 끊겼어요. 2013년부터 그때 무슨 일이 있었냐? 미국하고 이란하고 그리고 그 외 다른 국가들하고 이란 핵 합의를 시작을 했어요.
We have reached an agreement on the Iranian nuclear issue.
Offers a more effective way to verify that Iran is not pursuing a nuclear weapon.
근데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됐잖아요. 그래서 당선돼서 들어오면서 한 얘기가 내가 이란 핵 합의 이거 내가 폐기할 거다는 얘기를 했어요. 근데 정말로 이란 핵 합의를 폐기한 시점이 언제냐? 2018년 5월 8일. 아까 네타냐후 총리 나와서 얘기했던 게 2018년 5월 1일인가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딱 그 시점이 맞았던 거죠.
Iran lied. And its advanced work on weaponization.
The highest level.
2020년 선거가 11월 3일에 있었단 말이에요.
네.
아, 그러면은 트럼프가 물러나면은 바이든이 들어오는데 이 바이든이 들어오면은 또 이란 핵 합의를 다시 재개하겠다는 얘기를 했었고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아주 마음이 급해졌죠.
그렇죠.
그래서 타이밍이 그렇게 된 거구나.
Will make America great again.
170 electoral votes he needs to become the 46th president.
이제 일단 모사드가 했고 그 사건의 배후에는 곧 이사를 가야 하는 트럼프 대통령과 미국의 정치 상황의 변화가 있다.
미국이 이 사건의 배후라고 의심받는 이유가 있거든?
This is CNN Breaking News.
Overnight, we learned that President Trump ordered the drone strike that killed Iranian General Qasem Soleimani.
맞아.
솔레이마니.
At my direction, the United States military eliminated the world's top terrorist, Qasem Soleimani.
내 지시로. 사실 저런 걸 저렇게 직접 밝히는 대통령은 드물지 않아요?
내가 우리 미국 사람 당한 걸 보복해 준 거야. 이걸 이제 내세우기 위해서.
트럼프 스타일이죠, 보통.
그러니까.
그런데 진짜 섬뜩한 거는 이 솔레이마니를 암살한 무기가 뭔 줄 알아? 지금 잠깐 언급되긴 했는데 이걸 계속 봐봐.
무인 드론.
이 오퍼레이터는 미국이었을까요? 파크리자데 암살에.
I can say that the US knew that the Israelis had informed Donald Trump that they were going to do this.
아, 알렸다.
Sometime in 2009, 2020, when the former chief of Mossad, Yossi Cohen, went to Washington, he informed former President Trump, Donald Trump, and the head of CIA that they planned to assassinate Mr. Fakhrizadeh. And they had talked about the fact that when the US assassinated General Qasem Soleimani, the reaction from Iran was not as detrimental as they thought, that Iranians, whether they were not capable or they were not willing to start up a war.
한번 이렇게 건드려봤는데 애가 분해는 하는데 신발을 갈아 신진 않고 있는 거야.
막 달려들진 않아.
나갈 생각하지 않으니까.
화는 안 내고 있는 거지. 이게 아직까지 뭐 사실일 가능성은 높은 음모론? 그냥 그 정도로 말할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이란의 과학자를 살해한 게 이게 정말 AI라면, 그리고 그 배후가 미국이라면 이건 이미 로봇 전쟁의 시대가 열렸다는 얘기가 될 수도 있다는 거지. 근데 그 문제에 대해서 뭔가 이렇게 선뜻 어떤 답을 내려야 되나. 왜냐면 이건 처음 접해보는 세계니까 뭐 AI라든지 로봇이라든지 이런 말들은.
Early in the war in Afghanistan, I was part of a Ranger sniper team that was sent out to the Afghanistan-Pakistan border. We were certain that people would be coming to take a closer look at us.
What I didn't anticipate was that they sent a little girl to scout out her position. Now, one of the things that never came up was the idea of shooting this little girl. But here's the thing. If someone deployed an autonomous weapon, a robot that was designed to perfectly follow the laws of war, it would have killed this little girl in that situation.
그렇죠.
Now, I think that would have been wrong. Maybe not legally, but morally. But how would a robot know the difference between what's legal and what's right?
저분 되게 훌륭하다.
그렇죠. 우리가 여기서 고민하고 있던 것들을 좀 깔끔하게.
이게 합의를 이루기가 힘든 게 정말 첨단 기술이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정말 선진 과학 기술을 가진 국가들은 모두 다 여기 뛰어들고 있거든요.
AI는 룰을 만들어도 분명히 반칙하는 나라가 나올 것 같아요.
그렇죠.
반칙하는 정부?
더군다나 이를테면 중국과 미국이 서로 경쟁을 한다면 야, 쓰진 않아도 만들어 놓자. 뭐 이런 순간 이렇게 어느 순간 두 개 하나 이렇게 무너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AI와 로봇만큼 효율적이고 논리적인 건 없을 테니까.
효율이란 말 좀 이제 무섭죠.
그래.
되게 무서워.
예전에 아날로그 시대 때는 효율이란 말이 굉장히 좀 멋진 말이었는데 진짜 효율 있는 사회가 오니까
진짜 진보적인 말이었는데.
효율만 생각하면
효율만 생각하는 사회가 오니까 너무 무섭지.
벤자민 피소 리.
부탁이니 한국을 위해 일해 주시오.
한국 핵개발의 심장이었을 거예요.
다리 뼈에 핵 기밀을
CIA에 의해서 암살을 당했다. 뺏기고 싶지 않잖아. 오사마 빈라덴은 여전히 살아있다.
오사마 빈라덴이 사망했다는 미국 정부의 발표는 다 거짓이다.
그거 뽕이에요.
일부러 놔줬을까? 군수물자를 제공한 거네요.
공화당이 더 정권을 가져가려면 길어져야지.
아, 역시 같은 편인 거 들킬 뻔했네.